안녕하세요. Chinese Story의 김 기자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우리나라의 아시안컵 조별예선 일 차전이 바레인을 상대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날의 경기는 시작 전부터 많은 기대감이 있었는데요. 한국의 라이벌 일본이 베트남을 상대로 두 골을 허용하는 바람에 과연 한국의 경기력은 바레인을 상대로 어느 정도일까 궁금증을 모았습니다. 중국 매체들도 경기 전부터 한국팀의 라인업을 공개하며 중국 축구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우리나라 대표팀은 경기 극초반부터 라인을 끌어올려 상당히 공격적으로 바레인을 위협했고, 바레인은 예상대로 한국팀을 상대로 수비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의 가장 중요한 변수였던 중국 심판은 한국 선수들에게 연이어 카드를 줬고, 상대적으로 바레인 선수의 위험한 플레이에는 휘슬을 불지 않아 경기 초반부터 힘든 경기가 예상되었습니다. 중국 심판의 성향은 시간이 지날수록 엄격하다는 것이 확실해 보였고, 우리나라 선수들은 그런 상황에서도 바레인의 수비진을 뚫기 위해 계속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바레인도 수비 후 역습으로 한국의 골문을 두드리며 종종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 상황이 이어지던 중 전반 삼십칠 분 황인범 선수가 이재성 선수의 패스를 이어받아 바레인의 골문을 여는데 성공했습니다. 한국의 선제골이 터지자 중국 매체들도 빠르게 소식을 전했는데요. 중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 즈보바에서는 이재성이 공격 상황에서 바레인의 측면을 따돌렸고 황인범이 슈팅으로 골문 먼쪽 코너로 골을 넣었다라는 제목으로 한국이 공격 상황에서 수비를 따돌리고 황인범 선수가 골을 넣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선제골을 넣은 후 우리나라 선수들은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경기를 풀어나갔고, 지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바레인은 여전히 수비에 중점을 두고 경기에 임하면서 전반전을 종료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되자 그동안 수비에 집중했던 바레인은 적극적으로 나오기 시작했고, 후반 오 분 만에 바레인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심판의 판정 또한 우리나라에게 여전히 불리해 바레인 선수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몸싸움을 걸어왔고, 우리 선수들은 더 이상 카드를 받지 않기 위해 평소보다 소극적으로 나왔지만 후반 십일 분 이강인 선수의 중거리 원더골이 터지면서 다시 리드를 잡게 됩니다. 중국 매체들도 이 소식을 전했는데요. 즈보바에서는 스타의 역할, 이강인이 골을 넣었고 한국이 다시 리드를 잡게 됐다라고 전하면서 이강인 선수의 강력한 슛이 바레인의 골문을 뚫어 다시 한국이 앞서 나갔다고 전했습니다. 워낙 순식간에 멋진 골이 터졌던 탓에 경기를 지켜보던 중국 축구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는데요. 대체적으로 이강인의 슈팅력에 감탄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는 경기 내내 화려한 드리블로 상대팀의 수비를 흔들어놨고, 후반 이십사 분 집중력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던 이강인 선수는 상대의 페널티박스 우측에서 공을 잡아 침착하게 수비들을 벗겨내며 왼발로 오른쪽 골문 구석으로 공을 차 넣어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한국은 바레인을 상대로 삼 대 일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이후에도 이강인 선수는 날카로운 킬패스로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 한국 공격진의 패스를 찔러넣긴 했지만 아쉽게도 더 이상 추가골은 터지지 않으면서 경기는 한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즈보바에서는 삼 대 일 한국은 바레인을 상대로 좋은 출발을 했고 이강인은 멀티골을 성공시켰다. 그리고 손흥민은 다이빙을 해 경고를 받았다라는 제목으로 이강인 선수의 멀티골로 한국이 바레인을 제압했지만 손흥민 선수가 후반 구십사 분 상대팀 페널티 지역에서 반칙을 유도해 경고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이날의 심판은 너무 노골적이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어느 정도 몸싸움 과정에서 한국에게 불리한 판정과 경고를 남발했으며 바레인 선수들은 이 점을 이용해 우리 선수들에게 거친 몸싸움을 걸기도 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부터 지적했던 심판 문제가 드러나는 부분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자국 심판에 대한 우리나라 여론이 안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했던 걸까요? 중국 매체 즈보바는 세계적인 수준의 심판 마닝은 월드컵, 클럽 월드컵 결승, 에이에프씨 챔피언스 리그 결승에 참가했었다라는 제목으로 마닝은 여러 중요한 대회에서 심판을 본 경력이 있다고 말하며 그의 경력을 보여주며 세계적인 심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소 여유롭게 승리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의외의 복병 심판을 만나 우리나라 주요 선수들이 많은 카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우리나라 선수들의 카드를 어떻게 관리할지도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의 경기를 지켜본 중국 축구팬들의 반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다른 팀들은 모두 각자의 메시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대표팀에만 없어. 예전에는 한국의 이런 슛을 보면 기분이 안 좋았는데 이제는 멋진 골들을 감상하는 순수한 팬이 됐어. 이강인의 슛은 카를로스의 프리킥과 비슷해. 마치 골문을 벗어난 것처럼 보였어. 이강인의 슛은 정말 아름다워. 한국은 손흥민에 이어 또다시 슈퍼스타를 만들어냈어. 이강인의 중거리 슛은 올해의 골 오 위 안에 들 거야. 이제 한국에 맞설 나라는 아시아에서 일본뿐이군. 이강인이 지금 아시아 일 위 선수인가? 너무 능력이 뛰어나고 스타일이 약간 메시와 닮은 것 같아. 메시를 대체하기 위해 피에스지가 영입한 이강인은 그 자체로 슈퍼스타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이강인은 이제 고작 스물두 살인데 중국의 이십삼 세 이하 선수들은 여전히 경기 출전 시간이 없어. 사실 축구를 한다는 것은 소박하고 행복한 일인데 우리 선수들은 뭐하고 있을까? 이강인이 공을 잡아 패스한 뒤 페널티 지역에서 받아 슈팅을 날렸어. 우레이 알겠어? 한국은 확실히 첫 경기에서 힘을 너무 많이 썼어. 전반적으로 미드필더는 일본이 여전히 강하지만 한국의 공격진들의 개인 능력은 정말 강해. 오늘날 아시아에서는 정말 한국과 일본뿐인 것 같아. 요즘 아시안컵을 보면서 축구대표팀은 아시안컵 참가팀 중 그 어느 팀도 이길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 아시안컵 개막 이후 가장 재미있는 경기였어. 분데스리가 시절 손흥민을 봤는데 이강인은 손흥민보다 잠재력이 더 큰 것 같아. 한국 공격진 정말 강하네. 아직 황희찬도 나오지 않았는데.
이강인의 드리블 솜씨, 경험이 쌓이면 세계적인 미드필더로 성장할 수 있을 거야. 솔직히 우레이가 타지키스탄에게 이런 슛을 날릴 수 있었다면 우리가 이겼을 거야. 우리 국가대표팀은 왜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없는 걸까요? 중국 국가대표팀은 몇 년 동안 이런 골은 못 봤을 거야. 중국과 일본 그리고 한국의 세 경기를 보고 나니 중국이 베트남과 바레인을 이길 수 없다는 걸 느꼈어. 아시안컵에서 우승하면 병역 면제를 받을 수 있을까? 아시안컵이 아시안게임보다 훨씬 더 값진 대회인데. 바레인에 비해서 한국팀은 페널티도 다르고 카드도 너무 많아서 너무 엄격했던 것 같아. 중국에는 높은 수준의 팀이나 선수는 없지만 세계적인 수준의 심판은 있지. 심판이 쓰레기인데 왜 우리 언론들은 그를 지지하지? 마닝은 왜 옐로카드를 여기저기 남발하는 거야? 중국과 일본 그리고 한국의 아시안컵 일 차전 무패 행진을 축하합니다. 공격은 강하지만 수비가 약한 일본과 한국의 전망이 우려스럽네요. 중국은 단 한 골도 내주지 않아 강팀의 진면목을 보여줬어요. 아시안컵 개막 후 중국의 가장 눈부신 스타는 심판 마닝이야. 우리 레바논전 심판은 한국인이라서 복수할 수도 있어. 모두 마닝 때문이야.
아시안컵 조별예선 일 차전은 의외의 복병을 만나기는 했지만 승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조별예선 일 위를 반드시 차지해야 하는데요. 만약 이 위로 예선을 통과한다면 일본을 비롯해 수많은 우승 후보들을 토너먼트에서 만나게 됩니다. 다음 경기는 일월 이십일 요르단과 이 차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국인 심판만 만나지 않는다면 다소 무리 없이 승리하리라고 예상하지만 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우리 선수들이 남은 기간 동안 회복해 부상 없이 이 차전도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고 다음 소식은 더욱 알찬 뉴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